안녕하세요. 라움티비의 라움입니다. 스티커 컬러링북 글린트아츠 두 번째 그림은 산드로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이에요. 할수록 재미있는 스티커 컬러링북 같이 해볼까요? 글린트 아츠의 구성품은 같아요. 이렇게 깨끗하게 붙으면 기분이 좋아요. 스티커를 떼어낸 후 색지를 꾹꾹 눌러 붙여주면 끝! 예전에 밥아저씨가 말했듯 참 쉽죠? 색지를 붙이다가 모자른 부분은 다시 색지를 붙여주면 돼요. 비슷한 색지가 많아서 뭘 붙여야 하나 고민될 때는 내가 원하는 색으로 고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색지를 붙이다 보면 가이드 그림과 같은 색지도 있지만 다른 것도 있어요. 그럴 때는 주변 색을 보고 정하는 게 좋았어요. 그림을 보며 조개를 타고 난 여신이 비너스라는 건 알겠는데 남은 3명은 누구일까 네이버에서 찾아보니 왼쪽 2명은 바람의 신으로 비너스가 해변을 향하도록 바람을 불어주고 오른쪽 봄꽃으로 장식된 망토를 들고 있는 님프는 비너스의 벗은 몸을 덮어주려 준비하는 모습을 그린 그림이에요. 어두운 색은 늦게 붙여주는 게 좋아요.
진한 색지를 꼼꼼히 붙이지 않으면 이렇게 다른 색지를 찍을 때 붙어요. 나나. 나나는 어딜 가나 따라와서 같이 보고 옆에 붙어 있어요. 좀 있으면 완성이에요. 어서 마무리해볼게요.
빛의 방향에 따라 예쁘게 빛나는 그림 어떠셨나요? 스티커를 좋아한다면 좋아할 글린트아츠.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꾹! 그럼 다음에 봐요.